단순히 돈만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어떤 인품과 진짜 어떤 행복과 모든 것들을 다 얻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진짜 풍요로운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느꼈던 게.
안녕하세요, 써니즈입니다. 네, 오늘은 부산에 학교를세운다 대표님이신 박정주 대표님을 만나뵈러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대표님.
네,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그 레블이라는 필명을 쓰고 있고 박정주라고 합니다. 네, 저는 학교를 세우다의 이제 대표를 맡고 있고, 네, 인생의 킹핀이라는 그 책을 쓰게 됐습니다. 네.
오면서 인생 킹핀이다, 그거와 관련된 내용을 잠깐 봤는데 내용이 너무 좋더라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게 깊이가 웬만큼 고민해서는 나오지 않는 통찰이라고 해야 될까? 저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네. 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마음 관련된 책 위주로 많이 봤는데, 근데 그게 아닌데도 이와 또 비슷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조금 더 현실감이 있다고 해야 될까?
네.
그런 부분들이 많이 있어서 놀랐는데, 인생의 킹핀에서 이 킹핀이 뭔지 좀 알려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네.
네.
사실 그러니까 제 스토리로 아예 왜 이 책을 좀 집필하게 됐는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이제 좋을 것 같은데, 저는 좀 어렸을 때부터 좀, 그러니까 제가 레블이라는 필명을 쓰고 있는 것도 사실 그 반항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왜 반항아냐면은 제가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부터 그랬긴 했지만 고등학교 때는 뭔가 가출을 좀 오래 했어요. 그래서 한 3년 동안 고등학교 내도록 좀 집에 아버지가 왜 되게 그 경상도 상남자셔가지고 그 딱 기준이셨어요. 올바른 아들로서. 그래서 되게 갈등이 좀 깊었고, 그래서 3년 동안 나와서 뭐 여러 가지 막 오토바이도 팔아보고 막 여러 가지 막 안 해본 아르바이트도 없고 그러면서 좀 지내게 됐었죠. 근데 그러다가 결국 제가 그 대학이라도 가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고3 때 이제 공부를 좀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수학을 딱 펼쳤는데 수원 수투가 있는지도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수원 수투로 나누는지도 그때 처음 알 정도로 이제 공부를 안 했었던 거죠. 근데 그렇게 지방에 있는 건축대학교를 갔는데 이제 거기서 저한테 내준 주제 자체가 그건 거예요. 그러니까 너가 살고 싶은 집 설계해봐라. 그러니까 사실은 그전에는 내가 어떤 기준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지 막, 사실은 학교에서 시키는 뭔가 그 주입식 교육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에 되게 뭔가 아버지도 나한테 딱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는 기준을 항상 주셨는데, 여기서 내가 하고 싶은 걸 해보라고 하니까 되게 자유롭더라고요. 네.
근데 그 전에 왜 반항을 하셨어요?
네. 그 그 프레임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틀, 그러니까 아버지가 생각했던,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런 게 있었어요.
음, 음,
제가 방학이 제일 싫었거든요. 저는 학생일 때도.
아,
왜 방학이 싫었냐면 아침 6시에 아버지가 항상 깨워서 마당을 쓰려고 시키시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마당을, 근데 아버지 항상 주무세요. 왜냐면 그게 올바른 아들의 이제 모습이고 그 가치 기준에 딱 부합할 때 저는 항상 그래서 아버지한테 인정을 받아야 됐고, 그러니까 어딜 가서든 제가 성인이 돼서 저도 이제 마음 공부를 시작하면서 그러니까 사실 이해하게 된 게 내가 아직도 거기에 엄청나게 많이 매여 있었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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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누군가한테 인정받고 싶고 뭔가 그것 때문에 나중에 제가 사업을 또 되게 크게 이제 실패하기도 이제 했었거든요.
음,
결국에는. 네. 그래서 그렇게 저 좀 그런 것들이 쌓이다가 처음에는 한 일주일, 이주일 이렇게 하다가 나중에는 아예 그냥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살게 됐었죠.
음.
어떤 집에서는 한 1년 각 친구 집에 1년 정도 있었는데, 네, 친구 집들 전전하고 막 외할머니 댁에도 있었다가 막 그랬는데 나중에 그분이 본인 아들이랑 저랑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아, 계속 이렇게 친구 집 전전하네요. 음, 그 정도로.
<laughs> 호르몬이셨는데,
근데 고3 때 공부를 시작을 하셨고, 그래서 이제 학교를 갔더니 거기서 과제가 내가 살 집을 만들어 봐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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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설계해봐라.
네. 그때 되게 자유로움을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학교에 그때부터 책을 좀 읽기 시작했는데 학교에 이 라꾸라꾸 침대라고 접히는 거 이제 갖다 놓고, 네.
음. 아, 저도 그거 잠 잤습니다.
밤새도록 작업하다가, 그러니까 저는 컴퓨터를 아예 떼서 5학년 선배 옆에 이제 설치를 하고 아예 밤잠 안 자면서 되게 재밌었어요.
음, 음,
내가 하고 살고 싶은 집 자체를 내가 어떻게 살지에 대해서 내 스스로 직접 창조해낸다는 것 자체가. 그래서 군대 가서도 전국에 있는 건축책이라면 거의 그때부터는 다 읽었던 것 같아요. 그냥 일단 사서 읽고 거의 밤새도록 작업하고 낮에는 책 보고, 그러니까 군대에서도 제 군대 침상 밑에는 항상 책들이 다 있었거든요.
음, 어, 음,
그러면서 되게 하다가 사실은 건축이 되게 좋았어요. 근데 4학년, 저도 4학년 1학기 때 인턴을 좀 가봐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그래도 제일 크게 그 강남에 있는 그러니까 제일 큰 사무 설계라는 곳에 이제 그래도 그 인턴십을 가게 됐는데, 거기서 느꼈던 게 제가 갈 수 있는 최고 연봉의 최고의 회사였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한국에서는 제일 가장 크다는 좀. 근데 거기 갔는데 그 어떤 AI 회사가 컨퍼런스를 열어서 이제 거기 갔어요. 그러니까 회사 차원에서.
음,
근데 그 팀에서 한 10년 동안 설계를 했던 그 아파트 단지 계획이 거기서는 이제 설정 몇 개 해놓으니까 5개를 일주일 만에 해오더라고요.
음, 아,
근데 제가 하고 있었던 업무 자체가 그 아파트 창문 그리는 일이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화장실 그리고 막 이런 일이었는데, 그러니까 사실 아, 여기 있어서 진짜 대체되겠구나 좀 실체적으로 그게 되게 많이 불안했던 것 같아요.
음, 아, 그게 몇 년 전인가요?
그게 19년도였었죠.
19년도.
네, 19년도 초였으니까. 근데 거기서 선배들이랑도 이제 대화를 많이 했죠. 10년 차, 막 5년 차, 10년 차 되는 선배님들이랑 얘기를 했는데 사실 뭐 우린 그 걱정 안 해도 된다. 회사에서 우리 못 자른다. 근데 3년, 5년 그때 또 AI에 대해서 되게 공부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아, 지금도 좀 현실이다. 그러니까 이미 건축에도 이게 들러오고 고임금 직종들도 다 대체되고 있는 시점에 사실 요즘 들어서 왜 챗GPT 이런 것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감이 이제 강해지는 측면이 있지만 그러니까 거기서 제가 좀 자각을 했던 거는 아, 이게 아니겠구나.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사실 그 불안을 가지고 엄청 그 당시에 불안했었던 거죠. 어떻게 살아야 되지? 그러니까 네, 그러면서 알게 된 게 그때 잠시 휴학을 하고 그때 그 옆에 양정동에 그 작은 원룸 구해가지고 아, 내가 어떻게 살아야 그때도 책을 좀 깊게 팠던 것 같아요.
음.
파면서 성공하신 분들이라면은 주변에 뭐 다 찾아가보고 왜 제가 소심해가지고 네, 이메일을 써가지고 막 이런 책들 보고 너무 좋았다.
<laughs> 아, 정말요? <laughs>
제가 이렇게 접목을 해보려고 했는데 이런 부분에서는 좋았고 어려웠다.
음,
이렇게 메일을 딱 보냈을 때 엄청 거절도 많이 당했지만 그래도 불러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가서 그것들 들었을 때 결국에는 제가 하고 싶었던 것도 결국에 건축을 왜 했을까 했을 때 그러니까 사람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재밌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도움이 된다. 이게 내가 앞으로 어떤 비전을 가지고 살 거고 또 왜 제가 했던 공모전 주제가 그래서 고독사 대처를 하기 위한 아파트 단지에 대한 계획들, 또 지금 교육들이 어떻게 바뀌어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안들을 건축학에 녹여서 제시했었죠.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 근데 그분들한테 배웠던 가장 큰 가치가 결국 그들이, 저는 그런 걸 기대했거든요.
음,
뭐 부동산에 대한 지식, 뭐 법률에 대한 지식, 막 이런 기술적인 측면들을 그들의 성공의 원천이라고 이제 말씀해 주실 줄 알았는데 사실 제가 제일 크게 놀랬던 게 그런 게 아니고 가장 큰 나의 어떤 무기 자체가 내가 누군가를 진짜 도와주겠다는 그 마음, 책임지고 우리 직원들, 팀원들, 고객들의 문제를 해결해주고 싶다는 그 마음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본질 자체가.
음. 그걸 딱 깨닫는 어떤 순간이 딱 있었나요? 아니면은 누적이 돼서 보다 보니까 나중에 정리해 보니까 그렇게 이제 딱 알게 되신 건가요?
아, 그 계기가 사실은 사업 실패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휴학을 하고 그래서 인턴십을 하면서 건축이 왜 좋았을까라고 이제 생각을 해봤을 때 누군가 문제를 해결하는 거였고, 그래서 저는 뭔가를 기획하고 설득하는 일 자체가 재밌더라고요.
음,
그래서 사실 처음 시작했던 게 그 차차차라는 축구 사업이었어요. 아, 내가 축구 좋아하니까 네, 축구라는 걸 가지고 내가 건축했듯이 누구 공모전에서 당선됐듯이 결국 사람들한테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이걸 기획할 수 있으면 되겠다.
아, 축구도 좋아하세요?
그때 했던 기획을 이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러니까 그 박성환 대표님이라고 지금 차차차 4만 유튜버라고 이제 그분이랑 처음 했던 기획인데, 그분이 이제 함부르크에서 손흥민이랑 같이 한솥밥 먹을 정도로 이제 엘리트 출신이었어요.
네네. 그래요?
네, 아마 그래서 그랬는데 사실 대퇴부 골절이 일어나면서 이제 실패한 축구 선수가 된 거죠.
아,
축구 선수라는 판 안에서는. 그래서 프로 진출도 못하고 뭔가 부산에서는 몇 명 사람들 모아놓고 축구 가외해 주시고 이제 계시고 그러셨는데, 같이 제가 처음 물었죠. 왜 축구를 시작하셨냐 라고 물으니까 말씀해 주셨던 게, 아, 내가 뭔가 이 축구 선수로서의 어떤 꿈, 그러니까 팀원들이랑 같이 그 마음 맞춰가지고 이 골을 넣고 이 팀워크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끌려한 너무 좋다. 그 얘기를 하면서도 너무 황홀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축구 선수가 되는 그 과정에.
좋아하는 느낌을, 예.
근데 사실은 시선을 좀 옮겼죠. 일반 사람들한테도. 왜 저희도 왜 뭉쳐야 찬다 이런 거 보면서 나도 마음속에 그 왜 아저씨들 보면 그 조기축구에 가면 자기 골 넣고 엄청 그 희열감에 젖어 계시기도 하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사실 일반인들한테도 그 꿈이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래서 만들었죠.
음,
그 광안동 손흥민 만들기 프로젝트라고.
음. 아, 그걸 같이 하시는구나.
네, 같이 기획을 했죠.
아, 네네.
그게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왜 사람들이 제가 관찰을 하면서 알게 된 게, 퇴근하면서 이강인 막 그 김민재 하이라이트 이런 거 보잖아요. 손흥민 하이라이트. 근데 거기에 내가 나오면 어떨까?
음.
그러니까 그래서 화요일이 되면 내가 주말에 경기했던 거에 대한 하이라이트 영상이 유튜브 채널에 올라오는 거예요. 그리고 목요일이 되면 그 코치님이 내가 뛰었던 경기에 대한 어떤 피드백들, 그러니까 저는 그 팀에서 그 광안동 수아레즈였거든요.
어,
그러니까 <laughs> 네, 그러니까 내가 공격수로서 어떻게 더 잘 뛰었으면 우리 팀이 더 잘 됐을까 하는 피드백 영상을 이제 보내주시고, 그걸 숙지하고 토요일 날 오면 이제 공격수는 공격수대로, 수비수는 수비수대로, 그러니까 훈련을 받고 또 그 팀워크, 팀 전략에 대해서 논의를 하고 그 같이 경기가 진행이 되고, 또 그 부산에서 리그가 열리고, 그러니까 뭐 그렇게 해서, 그러니까 일반인이지만 진짜 축구 선수의 꿈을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아, 정말요? <laughs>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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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나의 팀으로서.
음,
그래서 그걸 기획안을 짜서 차차 유튜브에 올렸더니 한 달에 이제 거의 100명, 120명 이 정도가 모였어요. 그래서 그때 15만 원 정도 받아서 순이익이 그렇게 생기게 된 거죠. 근데 그때 사실 어떻게 보면 제 입장에서는 학생이었고 처음 했던 기획에서 이게 성공이 되다 보니까 고객들한테 엄청 고맙다고 막 이야기도 많이 듣고 막 제가 인정받고 싶어하는 그 심리가 확 강해졌던 거죠.
어, 아,
근데 그랬을 때 그게 이제 앞으로 투자도 받을 수 있는 계획도 열렸고, 그러니까 제가 막 투자자들한테 이게 이렇게 먹힌다, 이걸 규모를 키워서 하면은 이렇게 될 것이고 어느 정도 시점에 이게 어느 정도 규모로 클 것이다라는 계획을 딱 짜서 투자도 받을 준비가 돼 있었고 사업은 계속 잘 되고 있었고, 그랬었는데 그때 팀원들이 저한테 와서 했던 말이 같이 일 못하겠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좀 그때는 다 되게 바보라고 생각했어요. 그 팀원들이. 그러니까 사실 학교 세우다 팀원들 중에도 지금까지 같이 가고 있는 팀원들이 있는데 당시에는 투자기도 열려있고 앞으로 우리 부자인데 뭔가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인정도 다 받을 수 있고 뭔가 막 그런데 왜 여기서 포기한단 말이냐. 그러니까 되게 많이 싸웠죠. 그러면서 헐값에 사실은 매각을 하고 전 다시 그래서 원룸을 잡고 더 깊게 공부를 하게 된 거예요. 내가 증명하고 말겠다. 막 이런 생각 때문에. 근데 제가 깨우쳤던 게 부자들 만나면서 어떤 멘토님이 저한테 하신 말이 너 좀 조용히 좀 해라 이 얘기 하시더라고요. 그 얘기가 뭐냐면 너한테 방법이 있었으면 날 찾아오지도 않았겠지. 그리고 너 마음의 중심 자체가 널 증명하겠다는 마음, 어떤 인정받겠다는 마음, 너가 돈 벌고 싶다는 마음, 그런 데 있기 때문에 결국 사람들이 너한테 있어서 떠나가는 거다. 그러니까 사실은 너가 해야 될 가치는, 그러니까 저는 그분들의 삶을 보면서 옆에서 계속 뵈면서 느꼈던 거기도 하고 조언을 나중에 주셨던 부분이기도 하지만 진짜 너가 존재하는 이유 자체가 물심양면으로 팀원들의 삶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 그러니까 고객들의 삶이 더 나아지기 위해서가 아니면은 결국에는 너가 아무리 좋은 실력과 인정, 그 뭔가 실력과 기술을 갖췄다 해도 결국 넌 성공하지 못할 거다. 너 마음의 크기가 거기 있기 때문에 라는 걸 사실은 듣고 되게 많이 그 당시에 깨어났던 것 같아요. 네, 많이 울기도 많이 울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 걸 쥐고 있었지? 왜 그런 걸로 저를 엄청나게 압박을 했던 거예요. 사실 아버지 사업도 더 무너지시기도 하셨고 제 상황 자체가 사실은 내가 아니면 우리 가족을 이끌 뭔가 사람이 없다라는 어떤 데서 오는, 전 장손이기도 하거든요. 동생 둘 있고 아버지와 어머니는 떨어져 계시고 가족을 이끌어야 됐고 거기서 오는 압박감. 그랬기 때문에 공모전도 사실은 뭐 대부분 사람들이 그 5학년까지 한두 개 나갈 거 저는 1년에 막 7, 8개씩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잠을 안 자고 했던 게 그런 불안감 막 이런 거였는데 그들을 보면서 이제 진짜 성공한 사람들, 그러니까 단순히 돈만 많은 사람들이 아니라 어떤 인품과 진짜 어떤 행복과 모든 것들을 다 얻고 있는 사람들, 그러니까 진짜 풍요로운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느꼈던 게, 아, 그들은 매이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오히려 그런 것들 인지는 하지만 그런 걸 즐기지만 결코 매이지 않는구나. 그래서 그들이 그걸 얻는구나.
그러니까 그리고 그들은 열정을 어디서 느끼냐. 제가 가서 물었던 게 그거예요. 이미 부자인데, 그러니까 월에 그냥 3억씩 막 5억씩 10억씩 들어오시는 분이세요. 내 자산이 얼마인지도 모를 정도의 분들이신데, 그러니까 학교를 세우다 내에서는 그분들을 롤모델로 계속 초청해서 강연도 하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그분들한테 항상 묻죠. 왜 그 일을 하시냐? 그 돈을 버는데. 그러니까 사실은 그냥 그렇게 한다라고 또 말씀을 하시지만, 제가 봤던 거는 제가 개념적으로 뭔가 그래도 파악은 해야 되니까 알게 된 거는 진짜 사랑하는 마음이더라고요. 내가 누군가를 돕는다는 데서 오는 그 기쁨이, 그러니까 나로 인해서, 그냥 우리로 인해서, 그러니까 그들은 나도 아니었어요. 그냥 우리였고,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될 수 있는 그 방향을 알리는 거, 그리고 나누는 거 자체 삶의 의미가 되게 크다는 걸 이제 그들 체감으로 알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뭔지는 모르겠지만 본인들이 정립은 못 해내시지만 제가 봤던 공통적인 특성은 그 마음의 중심에 제가 사랑이라고 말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저는 사랑이란 무엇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저는 그 경계 너머에 있는 거라고 이제 봤거든요. 그러니까 이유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누구를 진짜 사랑하게 되면은 왜 사랑하냐 라고 물었을 때 좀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뭔가 어떻게 살아야 되지라는 기준 자체에 있어서, 그러니까 제가 정립하게 된 거는 제 개인한테도 그렇고, 그러니까 저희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유가 없더라고요. 그게 결국 성공의 본질이구나. 그러니까 이걸 알게 됐는데 사실은 되게 영적인 측면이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더 갔던 게 영성가들, 뭔가 법화경 하시는 분들, 뭔가 그 마음 공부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여기에 대한 답들을 좀 더 체계적으로 내려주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근데 부자들을 뵈면서 느꼈던 거, 그리고 영성가 분들, 뭔가 마음 공부 하시는 분들, 뭔가 종교인 분들을 뵈면서 느꼈던 거는 뭔가 이 둘을 통합해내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더라. 그러니까 기업가들도 사실은 그들이 성공한 원천에는 이 영성가들이 얘기하는 그 마음 공부, 좀 어떤 깨달음의 어떤 경지에 올랐기 때문에 삶에서 그걸 체화하고 있기 때문에 성공하는 했던 것인데, 그걸 뭔가 개념적으로 사람들한테 재생산할 수 있게끔 전달해 줄 수 있는 하지는 잘 못하고 있었고, 본인의 어떤 맥락 안에서 본인이 어떤 겪었던 스토리 내에서는 설명해 주실 수 있지만 명확하게 그런 것들을 전달하는 하지는 못했다는 좀 한계들이 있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영성가분들을 뵀을 때 현실에서 돌아가는 것과의 어떤 밸런스, 결국 풍요와 마음속에서의 어떤 그 기쁨과 행복, 깨어남, 어떤 깨달음들을 이야기하시긴 하시지만 실제 어떤 물질적인 풍요와의 어떤 밸런스를 잡아가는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어떤 밸런스를 놓치고 있지 않나? 그냥 이 지금 시대 젊은이의 한 입장에서. 그래서 이걸 좀 통합할 수 있는 체계를 좀 만들고 싶다. 그러니까 이 삶, 저는 이걸 킹핀 라이프스타일이라고 생각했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을 다 얻을 수 있는 건 사랑인데, 그 마음을 가지는 것들이 결국 돈, 어떤 의미, 뭔가 행복, 또 내 진로를 생각하는 문제도 그렇고, 뭔가 그러니까 내가 생각하는 모든 것들을 얻을 수 있는 본질은 사실은 이 사랑의 마음을 가지는 것, 이 시작이고, 네, 그걸 체계적으로 공유하고 싶은데, 그러니까 제가 받았던 것처럼 그걸 재생산하고 싶은 거죠. 모든 사람들이 그 풍요의 삶을 공유할 수 없을까? 뭔가 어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지금 임하고 있는 게 좀 학교를 세우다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알게 된 게 그 인생의 킹핀이라는 어떤 개념이었던 것 같고요. 네.